먹잇감을 포착하고 살금살금 다가가는 고양이. 앞에 있는 새는 아무 눈치도 못 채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이런, 이 새가 도망을 갑니다. 갑작스런 불청객의 등장으로 먹잇감을 놓치고 말았네요.
네, 뒤에 나타난 검은 고양이가 산통을 깼군요.
그렇습니다. 이 앞 고양이의 사냥을 망쳐버린 건데요.
네, 산통 깨다는 다 잘 되어가던 일을 이루지 못하게 뒤틀다란 뜻인데요. 여기서 산통은 셀산 대통통, 말 그대로 하면 샘을 하는데 쓰는 대나무 통을 말합니다.
샘을 할 때 쓰는 대나무 통이라. 이게 언제 쓰는 통인가요?
네, 여기엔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 산통점이란 점을 치는 방법에서 유래한 겁니다. 여러 개의 숫자가 적힌 대나무 막대를 통에 넣고 흔든 다음에 숫자를 뽑아서 점을 치는 건데, 이때 점을 치기도 전에 점이 깨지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제 이 산통점이 깨지다 해서 이 산통 깨다가 된 거로군요. 그러면요, 다른 한 가지는 또 뭐죠?
네, 그것도 재밌는데요. 목돈 마련을 위한 계모임 중에 산통계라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산통계는 산통 속에 개알을 뽑아서 갯돈 타는 순서를 정했다고 하는데요. 중간에 개가 깨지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그럴 때 산통 깨다라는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네. 자, 오늘 배운 재미있는 표현, 셀산, 대통통, 산통 깨다입니다.
산통점 혹은 산통개가 깨졌을 때 썼던 말로 잘 돼가던 일을 훼방 놓아서 그르칠 때 쓰는 말입니다.
네, 이 산통 깨지는 이유가 뭘까요? 다른 사람이야 어떻게 되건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이기심, 혹은 다른 사람 잘 되는 걸 못 보는 질투심, 이런 데서 비롯되는 게 아닐까요?
네, 특히 공익을 위한 일에 사심을 앞세워서 산통 깨는 일만은 없어야 되겠습니다.